안녕하세요, 레이저스입니다. 오늘은 이제 용접기를 사용하시다가 건에 이제 이슬이 맺힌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영상을 남겼는데요. 이제 건에 이슬이 맺히면 어떻게 되냐, 이 보호 렌즈, 소모품 아니면 포커스 렌즈 이 안쪽에도 이제 렌즈에 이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렌즈가 손상이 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슬이 생기게 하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이슬이 생기는 원인은 뭐냐, 바로 이 수냉각기의 온도에 있습니다. 수냉각기가 어쨌든 레이저 발진기부터 건까지 호스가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수냉각기 온도가 너무 낮고 지금 현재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기온차가 심해서 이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냉각기 온도를 좀 높여 주셔야 되고요. 높이는 방법은 뭐 지금 현재 온도가 이십이 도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. 이제 온도가 너무 낮은 건데 셋을 누르시고 온도를 한 이십오 도 정도까지 올려서 세팅을 해주시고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제 온도가 이십오 도에 세팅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십오 도 언저리에서 온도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슬이 생기는 거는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. 온도가 너무 낮을 경우에는 습기가 많아져서 이 온도 차이가 커서 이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온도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